여러분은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혹시 성경을 읽으면서도 그 방대한 내용 속에서 체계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언약적 관점과 구속사적 관점에서 본 성경의 개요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이야기의 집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으신 언약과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구속사의 흐름을 담고 있지요. 이 두 관점을 통해 성경을 새롭게 이해하면 마치 흩어진 퍼즐 조각들이 완벽히 맞춰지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의 큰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의 관계 속에서 첫 번째 언약을 시작으로 인간과의 특별한 관계를 형성해 나가십니다. 이후 노아, 아브라함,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다윗을 통해 이러한 언약이 구체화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깊이 있는 약속으로 발전합니다. 이런 언약들은 단순히 각각 독립적인 사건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새 언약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루신 놀라운 계획, 즉 구속사의 흐름을 담아내고 있지요. 언약적 관점과 구속사적 관점이라는 두 관점에서 본 성경은 중요한 메시지들을 전달합니다. 첫째, 언약적 관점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변하지 않으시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매번 인간의 실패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약속을 끝까지 이루어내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신뢰를 배웁니다. 둘째, 구속사적 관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든 이야기가 엮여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예수님의 탄생, 십자가의 죽음, 부활, 그리고 재림에 이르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핵심 사건임을 깨닫게 하지요. 그렇다면 이 두 관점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눈앞에 보이는 일들에서 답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이 관점으로 읽다 보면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우리의 삶 역시 그분의 계획 안에 있음을 느끼게 되고 일상의 고난과 고민도 새롭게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이 관점은 역사의 먼 지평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 깊게 만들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이 단순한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는 안도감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주제를 다룬 책과 강의를 보고 나서 마치 보이지 않던 연결점들을 발견한 것 같다는 반응을 하곤 합니다. 서로 관련 없어 보이던 사건들이 모두 하나의 큰 구원의 이야기로 엮여 있다는 사실에 감동을 받고 성경을 읽는 새로운 시야를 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신실하게 사랑해 오셨는지를 깨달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관점에서 성경을 다시 읽어본다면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어떤 새로운 메시지가 보일 것 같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느낀 점들을 꼭 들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이 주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제까지 성경을 읽으며 어렵게 느꼈던 구절들이나 이해되지 않았던 내용들이 이 새로운 관점에서 다시 다가올 것 같지 않으신가요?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마치 복잡한 미로 속에서 출구를 발견한 것 같은 깨달음을 줍니다. 이런 관점으로 함께 성경을 읽어간다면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며 더 큰 깨달음을 얻어가길 기대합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누가복음 22장 20절.